지니 키즈. 아이짜! 바닷물!
오, 온다.
우와!
우, 입 벌리니까 그렇지. <laughs>
아우, 짜! 바닷물은 왜 이렇게 짠거야?
나 알아. 바닷속에 맷돌이 가라앉았는데 거기서 계속 소금이 나온대.
아, 나도 동화책에서 봤어.
<laughs> 우와! 그건 그냥 동화잖아. 설마 진짜로 믿는 거야?
아예 틀린 말은 아니지. 돌에서 소금이 나오는 건 맞으니까 말이야.
에?
메롱.
근데 정말 돌에서 소금이 나와요?
<laughs> 그래. 사실 돌 속엔 많은 것들이 들어있어.
안녕, 여기야.
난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.
난 식물이 잘 자라는데 꼭 필요한 칼륨.
난 짠맛이 나는 나트륨.
난 튼튼한 기둥을 만드는 철.
난 숨 쉬는데 필요한 산소.
소금처럼 짠맛을 내는 친구 찾아볼까?
그래, 나야 나. 짭짤한 소금도 다 나트륨이 모여 만들어진 거라고.
나트륨?
어? 근데 네가 돌 속에 있는 거랑 바닷물이 짠 거랑 무슨 상관이야? 그거야, 내가 모여서 바닥까지 흘러가니까 그렇지. 어떻게?
어떻게?
난 물에 엄청 잘 녹아. 소금을 물에 녹여보면 잘 알 거야.
우와.
그래서 비가 내리면 아, 녹는다, 녹아.
응, 안녕, 반가워.
안녕, 반가워.
안녕, 잘 있었어?
나도 왔네. 자, 여행을 시작해볼까? 음악 큐! 강물 모여서 개울물, 개울물 모여서 시냇물, 시냇물 모여서 큰 강물, 흙 강물 모여서 바닷물. 드디어 바다에 도착! 우와, 신난다!
아, 돌 속에 있던 짠맛 나는 나트륨이?
물에 녹아 바다로 흘러가서 바닷물이 짠 거구나.
그렇지.
만약 돌 속에 짠맛 말고 설탕처럼 단맛 나는 게 들어있었으면?
바닷물이 설탕물이 됐겠다. 그럼 물놀이 하다 꿀꺽꿀꺽 마실 텐데. <laughs>
<laughs> 그건 좀 힘들었을걸? 물놀이 할 땐 꼭 저런 친구들이 있으니까 말이야. <laughs>
왜? 바나노야!